면허 시험 중 가장 첫 번째로 나오는 미션 기기 조작입니다. 운전장치 조작 능력 점검 네 가지 항목이 있습니다. 시험 시작 후 시동 걸고 전조등, 방향지시등, 기어 변속, 와이퍼 이 중 랜덤으로 두 가지를 테스트합니다. 설명하는 멘트랑 지시하는 멘트를 잘 구분하셔야 됩니다. 설명하는 멘트는 무엇 무엇을 합니다 라고 끝나는데 그때 조작하면 사전 조작 감점입니다.
기어 변속 능력을 점검합니다.
무엇 무엇을 하세요 라는 멘트가 다 끝나고 조작하시면 됩니다.
변속기 레버를 드라이브에 넣었다가 다시 파킹 위치로 전환하세요.
처음부터 끝까지 시험자 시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
잠시 후 시험을 시작하겠습니다. 시험은 지시에 따라 진행하며 지시와 다른 장치를 조작할 경우 감점될 수 있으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지금부터 시험을 시작하겠습니다. 오 초 내에 엔진 시동을 거세요.
브레이크 꾹 밟고 키를 오른쪽 끝까지 돌리시면 됩니다.
운전장치 조작 능력은 주차 브레이크를 그대로 둔 상태에서 네 개 항목 중 두 개 항목을 평가합니다. 기어 변속 능력을 점검합니다. 십 초 내에 변속기 레버를 드라이브에 넣었다가 다시 파킹 위치로 전환하세요.
브레이크 꾹 밟고 기어 드라이브 삐 소리 듣고 다시 파킹으로 가시면 됩니다.
전조등 조작 능력을 점검합니다. 지시에 따라 전조등을 켠 후 상향등, 하향등 조작을 각 일 회씩 실시합니다. 먼저 오 초 내에 전조등을 켜세요.
두 칸 따닥 올려줍니다.
오 초 내에 상향등으로 전환하세요.
앞으로 밀어줍니다.
오 초 내에 하향등으로 전환한 후 전조등을 끄세요.
다시 안으로 당기고 두 칸 따닥 돌려줍니다.
방향 지시등 조작 능력을 점검합니다. 오 초 내에 우측 방향 지시등을 켜세요.
레버를 위로 올려줍니다.
오 초 내에 방향 지시등을 끄세요.
아래로 살짝 내립니다.
와이퍼 조작 능력을 점검합니다. 오 초 내에 와이퍼를 작동하세요.
두 칸 밑으로 내려줍니다.
오 초 내에 와이퍼를 끄세요.
두 칸 위로 올립니다. 이렇게 네 가지 중 두 가지가 랜덤으로 나옵니다. 구독, 팔로우하고 운전 쉽게 배워가세요.